안티풋볼 구독 부탁드립니다.
홍명보 감독의 연봉이 이십억 정도잖아요.
그쵸. 이십억 이상이라는 얘기도 있죠.
이십억 플러스 알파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얼마나 큰 돈일지 제가 한번 알아봤습니다. 그래서 찾아봤는데 이 얘기가 제일 많더라고요. 스페인의 데라푸엔테 감독이 십팔억 받는다, 홍명보보다 적게 받는다, 뭐 이런 영상이 유튜브에 되게 많고 뭐 기사도 많고 하더라고요.
네. 유로. 네.
근데 올해 일월에 재계약을 해서 삼십사억이 되긴 했어요.
아,
거의 두 배를 띄워줬더라고요. 그래도 적긴 하죠.
그쵸.
<laughs> 이 사람이 보여준 거에 비해서 적긴 한데, 그쵸.
십사억 차이 정도? 유로 우승을 한 감독이에요. 네.
뭐 유십구, 유이십삼 대회 다 먹었고 성인 대표팀 맡아서 유로까지 우승을 했고 네이션스 리그도 준우승을 하는 감독인데 재계약 전에는 홍명보보다 조금 받았다.
네. 이미 다 증명을 대표팀에서 할 대로 한 감독도 십팔억을 받다가 최근에서야 이제 삼십사억이 된 건데,
네. 네. 피파 올해의 감독 삼 위를 하셨거든요. 근데 이런 감독이 처음 감독이 됐을 때는 십팔억을 받았다는 거죠.
아,
그렇다는 건 뭡니까? 이십억의 예산이 있다면 우리도 충분히 잘 찾으면 데라푸엔테 데려올 수 있다.
그쵸.
네.
충분히 이런 감독 가능했다.
근데 홍명보한테 이십억 넘게 주고 있다. 그래서 열받아서 제가 또 찾아봤습니다.
네.
우리 옆나라 일본 같은 감독님이 계속하고 있잖아요.
네.
이천십팔 년부터.
저 모리야스 감독.
네, 이 하지메 감독이 십오억을 받고 있는데 되게 오래 했으면은 많이 많이 올려줬을 거 아니에요? 어느 정도?
그쵸? 네.
그렇게 해서 십오억인데 홍명보는 이십억.
아, 심, 네.
이분이 그 관상이 좀 약간 되게 하남자처럼 생겨서 그렇지 <laughs> 능력이 있거든요.
그쵸. 성적이 나쁘지 않아요, 일본이.
네, 월드컵 두 대회 연속 십육 강 갔고 카타르 월드컵은 독일, 스페인이랑 같은 조 돼가지고 아, 일본 멸망이다 했었는데 여기를 뚫었잖아요.
그쵸.
그 뤼디거 그 달리기 기억나시죠?
아, 타조뛰기.
네. 그런데 홍명보는 뭔데 이 사람보다 오억 원을 더 받고 있냐?
오히려 월드컵에서 보여주지 못한 감독이 더 많이 받는 거죠.
그쵸? 우리 이천십사 년에 알제리전.
그 재앙 같은 월드컵.
네. 이런 사람이 더 받고 있다. 십육 강 두 번 보낸 감독보다. 그래서 클럽팀 감독들과 비교하면 어떨까? 이 이십억이 어느 정도의 금액일까?
네.
이번에도 찾아봤는데 만약에 홍명보 감독이 이십억 원에서 옵션을 오천만 원, 일억이라도 더 받는다? 그럼 분데스리가에서 홍명보보다 연봉이 낮은 감독이 여섯 명입니다. 독일 일 부 리그에서.
네.
독일이 축구 열기가 정말 대단한 데고 수준 높은 리그인데 홍명보가 거기서도 꽤 수준급이다. 세리에 A, 이탈리아 리그죠. 홍명보보다 낮은 연봉을 받고 있는 감독이 아홉 명이에요. 거의 절반 정도가 홍명보보다 낮게 받고 있다.
거의죠.
어이가 없죠? 리그앙은 지금 열여덟 개 팀이 있는데 일 부 리그 홍명보보다 낮게 받는 감독이 열 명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여기서는 홍명보가 중위권 이상 연봉으로 그만큼 많이 받고 있다.
음,
유럽 오 대 리그라고 하잖아요.
그쵸.
거기서도 절대 꿀리지 않을 정도의 연봉을 축협에서 홍명보에게 갖다 바치고 있다.
네.
열받죠. 어이가 없죠.
네.
좀.
이게 뭐 능력을 증명해서 뭐 그렇다고 홍명보 감독님이 울산에서의 커리어를 막 다 무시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.
네. 음. 음. 네.
근데 그런 거 다 감안하더라도 이십억은 너무 많죠.
너무 많아. 응. 진짜 많이 주고 있다. 이거 사람들이 화날만 하다. 그래서 좀 대표적인 우리가 알만한 감독과도 비교를 해보면 꼬모의 파브레가스 감독 있잖아요.
네. 잘 나가죠. 네.
네, 이번에 뭐 인테르도 갈 뻔하고 그랬는데 원래 십오억 받았대요.
아.
이번에 잘해서 삼십억으로 삼십억 가까이 받게 된 건데 지금도 세리에에서 꼬모를 데리고 칠 등을 하고 있는 감독입니다.
네, 제가 열받는 포인트가 이런 거예요.
네.
코모의 파브레가스든 이제 데라푸엔테 감독이든 초반에는 그래 뭐 십오억이니 뭐 이렇게 받다가 잘해서 성적을 내가지고 재계약을 한 후에 이제 올라간 케이스잖아요.
네. 네. 음. 음. 네.
아니 지금 이런 외국인 이제 감독들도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데 왜 한 번에 이런 돈을 주냐.
음. 음. 증명한 게 없는데 바로, 바로 너무 높게 줘버리니까.
네, 증명한 게 없는데. 네.
뭐 월드컵 팔 강 보내고 이십억 받았다. 인정합니다.
그렇죠, 인정하죠. 네.
벤투한테 이십억 준다고 뭐라는 사람 있었어요?
없죠. 아니,
근데 홍명보가 그러니까 저는 또 한 분 더 찾아봤는데 제가 지금 리그앙 일 위가 파리 생제르맹이 아니더라고요.
네. 아, 그래요?
네, 알씨 랑스라는 팀이 지금 일 등인데 그게 피에르 사지 감독님.
<laughs> 네. 어.
지금 당장 연봉은 검색했는데 안 나와요. 연봉이 뭐 다 공개되는 게 아니니까.
네.
근데 작년에 리옹에서 연봉이 십삼억 원대였습니다. 그리고 리옹에서 잘려서 랑스에 간 거거든요. 그러면 많이 받아봤자 네, 저 언저리거나 저보다 낫겠죠.
이 언저리겠죠, 뭐. 네.
지금 리그앙에서 팔 위를 꺾고 일 등을 하고 있는 감독님도 홍명보보다 훨씬 적게 받고 있다. 홍명보는 아무리 봐도 능력에 비해서 너무 많이 받고 있다 지금.
그쵸.
그래서 열받아서 영상 찍었습니다. <laughs>
이거는 누가 봐도 많이 받는 거기 때문에.
네.
뭐 진짜 또 얘기하지만 뭐 증명한 거면 몰라요, 이 사람이.
네.
오히려 안 좋은, 뭐 대표팀에서는 안 좋은 모습만 보여줬는데 이거를 이십억이나 주면서 데리고 있는다?
음.
심지어 지금 대표팀의 폼이 좋은 것도 아니잖아요?
안 좋죠?
네, 오히려. 그래서 더욱더 화가 나는 부분이지 않나.
근데 저렇게 받고 있는데 뭐 봉사한다 이런 인터뷰는 하고 있고.
아, 봉사 인터뷰는 다시 들어도 화딱지가 나네요, <laughs> 진짜.
네. <laughs> 그죠. 지금 이십억인데 뭐 월드컵 십육 강이라도 가면은 뭐 삼십억 주겠어요. 그렇지 않겠어요?
그렇겠죠. 뭐 재계약해가지고 뭐.
네. 인상 요구할 거 아니에요, 당연히. 자기가 잘한 게 있다면은.
네, 아.
이미 늦었습니다, 근데.
네.
<laughs> 이러니까 욕먹는 거죠, 축협이.
이미 욕 먹어도 근데 귀 막고 뭐 안 듣는데 뭐.
그쵸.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영상을 정리해보면 홍명보의 연봉은 유럽 오 대 리그에서도 중위권 정도 된다.
그쵸.
중하위권 된다, 최소.
그리고 요즘 잘 나가는 이제 A 대표팀 감독들보다 많이 받거나 혹은 이제 비슷하게 받는다.
음. 네. 그렇죠. 이상입니다.